Only medicine, yeah. Everything I do, I'm just being genuine, yeah. I'm sick of being screwed, feel my own adrenaline, yeah. I do just what I do, and I hope you let me in, let me in, yeah.
짐 챙겼어. 낚시 갔다 올게.
음, 잘 다녀와. 백 마리 잡아와.
어, 오늘 어, 주말을 맞이해서 취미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혼자서 어, 빙어 낚시를 갑니다. 제가 살던 시골에 그 저수지에 가서 어, 재밌는 빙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저수지에 도착했는데 어, 여기 내려오다가 아, 이게 지금 길이 되게 험해요. 눈이 안 녹아서 내려오는 길에 차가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 어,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예. 이따가 철수할 때가 문제예요. 이제 갈 때는 오르막인데 어, 과연 이 사륜구동이지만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여기 지금 이쪽으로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 예, 위험하니까 차들이 안 들어와요. 아, 일단 왔으니까 낚시는 해보겠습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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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음 두께가 어, 얼음 두께를 확인해 봤는데 많이 두꺼워요. 아주 뭐 트럭이 지나가도 안 깨질 얼음 두께예요. 꽝꽝 얼었어요. 아주 두껍게 얼었습니다. 예, 안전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렛츠고! 얼음 두께가 상당합니다.
네, 빙어를 불러 모읍니다. 빙어들아 모여라. 전에 썼던 낚싯바늘은 여기 은박지로 바늘을 여기 감쌌다가 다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이 낚싯바늘이 많고 작기 때문에 잘 엉키기도 하고 어, 다른 물건에 잘 걸립니다. 그래서 낚시한 후에 바늘을 이렇게 은박지로 싸서 보관하시면 다음에 쓸 때도 편합니다. 자, 이제 미끼를 달아 보겠습니다. 두 개의 바늘에 구더기 한 마리를 양쪽으로 달아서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자, 미끼를 다 달고 개시합니다. 집어넣습니다. 조그마한 찌 소토를 달아서 이 바닥 수심을 찾습니다. 중층이든 상층이든 이걸로 수심층을 변화주면서 낚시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깊진 않네요. 상류라서. 다 왔어요. 네. 이제 줄이 이게 느슨하면 이제 바닥에 닿은 거예요. 어라? 입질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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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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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첫수 빙어가 나옵니다. 아우, 얼음의 요정. 얼음의 요정. 이게 얼음공주입니다. 자, 얼음공주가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집어가 된 것 같아요. 자, 히트. 히트. 샤. 우와, 두 마리. 샤.
집어넣을까? 자, 큐. 야, 뭐가 묵직하다. 묵직해, 묵직해. 한 두세 마리 걸린 것 같은데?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바로 또. 자, 이제 아홉 번째. 자, 아홉 번째 얼음공주. 자, 아홉 번째 얼음공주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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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자, 오케이. 자, 이 빙어의, 빙어의 신 되겠는데? 야, 씨, 몇 마리 이게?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자, 얼음공주. 할롱, 곱죠? 빛깔이 상당히 곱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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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씨. 에이씨. 에이씨.
어이, 어이, 야, 씨. 아, 어. 아유, 못 먹겠다. 자, 날씨는 추워지고 길은 여전히 잘 들어옵니다. 어, 눈 내리네, 눈 내려. 아, 잘 들어와요, 잘 들어와, 입질. 조금만 나 놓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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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야. 한 방에 두 마리네. 네, 이렇게 입질은 잘 들어와요. 그러죠. 자, 입질 오죠? 저렇게 막 초리대가 막 움직이죠, 그치? 자, 이제 자, 편집. 자, 아샤. 자, 낚았어요. 자, 낚았어요. 이 수심 측정해 놓은 고무입니다. 이게 수심 측정. 항상 같은 수심에서 요걸로 고정시켜 놓고 요걸 보고서 수면에서 살짝 나올 정도로만 닐을 감아주면 항상 똑같은 수심층에서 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잘 나오는 수심층에서 어, 요걸 고정시켜 놓고서 요걸 토대로 해서 그대로 수면에 살짝 나오게끔 해서 낚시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죠? 입질 들어오죠? 자, 들어옵니다. 자, 건져 보겠습니다.
자, 나왔어요. 똑같이 여기 수심 여기에요. 수심 이만큼만 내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감아서 됐죠? 네, 이렇게. 자, 바로 들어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자, 입질 바로 들어오죠. 빙어 잡는 채비는 이 낚싯대 자체를 예전엔 찌를 보고서 낚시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끝보기 낚시, 초리대 이 끝만 딸락딸락 움직였을 때 살짝 챔질만 해주면 어지간하면 누구나 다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 초보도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대신에 낚싯대 선택을 할 때 끝보기 낚시, 낚싯대 자체가 감도가 뛰어난 거, 감도가 아주 좋은 유연한 거, 그런 낚싯대를 선택하시고, 어, 구더기 바늘, 구더기 낄 때 그 핀셋, 핀셋으로 구더기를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잡은 이 껴운 상태에서 바늘 걸면 돼요. 우리가 지금 추워서 이 손이 얼어서 이 작은 구더기와 작은 바늘에 이 구더기를 낀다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핀셋, 구더기를 잡을 수 있는 핀셋을 이용하시, 도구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가장 감도가 좋은 유연한 낚싯대를 쓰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릴, 소형 릴을 장착해 주면 되겠습니다. 넣으면 나와, 넣으면. 넣으면 나와, 넣으면. 어, 이게 지금까지 낚시를 했는데, 어, 이 눈발도 날리고 바람도 불고 또 해가 지면서, 어, 날씨가 좀 춥습니다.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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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힘내라. 야, 장하다 장해. 여기 여기. 와, 씨, 완전 밀렸어 아까 여기서. 오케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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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오, 역시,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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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 씨발. 에이씨.